제목은 활동기 영양관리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앞부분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어서 간단하게 염증성 장질환의 원인인 초가공식품이 뭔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크게 그룹 1, 2, 3, 4로 돼 있고 4에 있는 초가공식품이 문제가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룹 1은 어떤 거냐? 가공되지 않고 최소한의만 가공된 식품들입니다. 그래서 채소나 과일 아니면 약간의 말리거나 굽거나 저온 살균된 식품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룹 2의 가공된 식품은 이런 천연 채소나 과일에 소금, 설탕, 기름, 약간의 기름, 식초 같은 거를 살짝 가미된 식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가공식품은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잼 같은 거 만들 수 있죠. 그런 걸 보시면 되고요. 초가공식품은 집에서 만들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팝콘 같은 경우는 집에서 만들 수 있지만 우리가 콘스낵 같은 건 집에서 만들 수 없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왜 초가공식품들이 문제가 되냐? 보통 서구화된 식사 패턴이 크론병에 연관성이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이 초가공식품이 서구화된 식사 패턴에서 주로 일컬어지는 육류 가공품, 그러니까 소세지나 이런 것들, 그리고 설탕이나 정제된 곡류, 대표적인 게 시럽 입힌 도너츠, 이런 걸 생각하시면 되고요. 소금과 첨가물이 과잉 섭취된 라면, 이런 짭조름한 것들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과일과 채소를 적게 먹으면 소화된 식사 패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IBD 발생 전에는 발생되지 않게끔 하려면 앞부분에 간호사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지중해 식단을 하시거나 식이섬유소가 풍부한 과일, 채소, 전곡류, 오메가3가 많은 식품들, 그리고 식물성 단백질로 섭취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IBD가 발생이 되면 염증이 있는 경우, 아주 너무 심하고 장협착이 오는 경우에는 코에 튜브를 꼽아서 하시는 L튜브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식사를 하시면 최근에 크론병 배제식이라는 것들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협착 증상이 있는 경우에 식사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경우에는 섬유질을 제한하는 저산사식이 있고, 관해일 때는 다시 IBD가 이제 활동이 다시 발생되지 않게끔 지중해 식단을 하셔야 되고, 복부 불편감이 있으면 저포드맵 식사를 하시면 됩니다. 또 차츰 하나씩 보시면, 그럼 지중해 식단은 뭐냐? 지중해 연안에 사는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더라는 이론으로 나온 건데, 채소나 과일을 가급적이면 컬러풀하게 드셔야 되고요. 색색까지마다 영양분이 다르고, 붉빛 나는 고기보다는 생선 종류를 드시는 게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생선이 왜 그러냐? 오메가3가 나오는데 오메가3로 많은 것들이 우리가 들기름, 아마유 같은 거, 우리나라에서 주로 먹는 것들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100g당 양이면 들기름을 100g 먹을 수는 없죠. 우리가 1회 분량, 들기름 5g이면 커피 스푼 한 스푼 정도 되는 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100g당도 준비했다가 싹 지웠습니다. <laughs> 그리고 생선으로는 고등어, 꽁치, 삼치, 연어, 우리가 주로 가격도 저렴하고 자주 먹을 수 있는 것들. 그리고 60g 정도면 손바닥 크기만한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한 토막 정도의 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생선은 문제가 있습니다. 수은 중독의 우려가 있어서 생선을 매일 먹거나 하시는 건 안 되고 일주일에 5번 미만으로 먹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건강에서 적절한 단백질을 섭취하려면 매 끼마다 한 끼 내지 2개 정도는 드셔야 되는데 그거를 생선으로 먹기에는 5번이 넘어가겠죠. 그래서 식물성 단백질이 콩 있죠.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먹는 두부 종류, 그리고 요즘 각광받는 병아리콩이나 키노아 같은 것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로 이용을 하시고 동물성 단백질은 가급적이면 제한해 주신 게 좋다고 하나, 장출혈이 있어서 빈혈이 심한 경우에는 적색육을 드셔야 철분 공급을 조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모든 것들을 절대 먹으면 안 돼, 이런 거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크론병 배제 식사요법은 장내 미생물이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거나 장내 장벽 기능이 변화시킨 음식에 대해서 배제, 안 먹는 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수월하면서도 관해를 유도하는 효과적인 식사요법이라고 알려져 있고 아주 중증인 데는 시도는 하지 않고요. 경증이나 중증 정도의 관해를 유도하는 식사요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질병 초기에는 장의 염증을 호전시키고 영양 불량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개인별로 증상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진행을 하신다고 보면 되고요. 보통 이렇게 6주 단위로 끊어서 하게 됩니다. 활동기. 조금씩 자주 드셔야 되고 단백질은 염증을 빨리 치료하기 위해서는 단백질 섭취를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음식으로 먹는 거는 내가 먹어야 되는 열량의 50% 정도밖에 드시기에는 조금 힘듭니다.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하냐? 우리가 ONS 제제라고 해서 경구 영양 보충 음료로 나머지를 충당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근데 너무 심할 때는 금식을 하십니다. 그럼 금식할 때는 쫄쫄 굶고 있냐? 아닙니다. 요렇게 보이는 혈액으로 바로 주는 TPN 제제를 답니다. 그리고 증상이 완화가 되면 이제 미음죽부터 시작해서 영양 보충을 조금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부족한 것들은 요렇게 의사 선생님들이 처방해 주시는 하모니나 인커버 많이 드시죠. 이거는 의사 선생님 처방 없이는 구매할 수가 없습니다. 요런 거를 처방을 해주시고요. 근데 이런 것도 소화하기 힘들다. 그럼 소화하기 쉽게끔 가수분해된 제제들도 있습니다. 가격도 비싸고 맛이 없는 게 문제겠죠. 그래서 지금 저기 입구에 생수 옆에 보면 있는데 유케어에서 최근에 나왔는데 요걸 하시면 할인을 해준다 그러고요. 내가 그래도 맛이 없더라도 얘를 먹어보고 싶다 이러시면 체험팩이라고 팝니다. 한 3개 정도 되고 가격은 10,000원 정도 합니다. 드셔보시고 괜찮으면 또 먹겠다 하시면 그때 박스 단위로 사시면 됩니다. 근데 그럼 나는 이 정도는 아니다. 그냥 일반적인 OS 제제를 먹고 싶다. 근데 의사 선생님한테 말을 미처 못해서 처방을 못 받았다. 그럼 나머지 것들은 의사 처방 없이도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럼 편의점이나 이런 데서 파냐? 저희 병원에 지하 1층에 있는 의료기 상사나 CU 편의점에선 팔지만 일반 편의점에 가시면 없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을 하셔서 사시면 되는데 처방 없이 살 수 있는 이런 제제들도 맛보기용으로 체험팩이라고 해서 한 3개 정도 들어있는 것들을 팝니다. 드셔보시고 맛이 괜찮은 것들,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온 것들이 그나마 드시기 편할 겁니다. 나온 지 오래된 것들은 기름진 맛이 나고 조금 드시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바나나 맛을 먹어봤었는데 요겁니다. 그래서 제가 안 먹으려고 했더니 너무 먹어보라고 권해서 세미나 갔더니 먹어봤더니 일반 바나나 우유 맛이랑 거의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예전에는 나왔던 게 얘인데 제가 제일 먼저 나왔거든요. 저희 실습 학생한테 먹었더니 썩은 맛이 나온다고 <laughs> 안 먹어봤더니 딱 뱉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충격을 받았는데, 자, 그 외에 밑에 거는 단백질을 보충하는 파우더형, 수분이 부족한 형, 기름을 섭취를 했을 때 장에서 바로 흡수되는 형. 그래서 단일 제제들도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1단계에서 자, 보시면 이게 제가 보다 보면 좀 우리나라는 좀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 쌀밥이나 보존제 없는 쌀국수나 감자를 익혀서 껍질 벗겨서 식혀서 드시는 것, 꿀, 설탕은 허용이 되지만 밀가루 음식, 시리얼, 옥수수, 냉동 감자, 감자칩이나 프리채, 팝콘 같은 거는 다 제한이 되고, 시럽, 메이플 시럽, 콘 시럽 이런 거는 제한이 되고요. 고기는 닭가슴살, 달걀 2개만 된다. 그럼 닭가슴살 150g, 200g 얼마냐? 닭가슴살이 타원형으로 생겼죠. 보통 하나가 100g 정도 나갑니다. 그래서 한 개 반 내지 2개를 드시라는 뜻이고요. 닭가슴살 도저히 못 먹겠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가자미나 동태를 100g 내지 150g이니까 두 토막 내지 세 토막을 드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햄, 소세지, 내장 종류, 두부, 두유, 된장은 드시지 말라고 합니다.
그죠? 된장 안 먹고 어떻게 살죠? 그죠? 그 6주 동안이나 생각하면 끔찍합니다. 그러면 소금만 드시라는 뜻이에요. 소금간만. 드셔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 한 며칠 먹어봤는데 못 먹겠더라고요. <laughs> 살이 쭉쭉 빠집니다. 바나나 2개랑 사과 껍질 벗긴 사과, 아보카도도 1개 정도는 드시는데 한꺼번에 다 드시지 말고 하루에 2번 정도 나눠서 드시라 그러고, 딸기 5개, 메론 1조각, 토마토 2개나 방울토마토 6개 정도 드시면 되는데, 말린 과일 섭취 여기에서 언급되지 않은 모든 과일은 제한을 합니다. 그리고 채소는 하루에 3번 정도 해서 껍질 벗긴 오이나 당근, 시금치, 상추, 석장, 양파, 쬐끔 요 정도는 드시고 여기에서 언급되지 않은 모든 채소를 6주 동안 못 먹게 합니다. 점점 메뉴가 단순해지죠. 이렇게 한 3일만 줘도 환자들이 못 먹겠다고 난리가 나겠죠. 자, 기름은 올리브유, 카놀라유, 레몬즙, 라임, 소금, 후추, 시나몬, 허브잎, 마늘, 생강, 양념류로 이렇게 쓰는 거는 허용이 되고, 시판되는 마가린이나 시판 소스, 토마토 케첩, 마요네즈, 상용 향신료, 메이플 시럽, 옥수수 시럽, 견과류, 그러니까 시럽 종류는 그냥 단독으로 먹는 거, 요리할 때 첨가되는 것도 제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기름, 된장, 간장도 안 됩니다. 고추장도 당연히 안 되겠죠. 그러면 양념은 소금밖에 못 쓴다는 이론이 됩니다. 음료 종류는 물, 허브차, 직접 착즙한 오렌지만 허용이 되고 오렌지 상업용으로 만든 오렌지 주스도 제한이 됩니다. 모든 유제품, 아이스크림, 티백차, 커피, 상업용 과일, 탄산음료, 가당 음료, 초콜릿, 껌, 인공 감미료가 들어간 건 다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식품별로 제한된 음식 이하로 섭취를 하고 표시된 분류표에서 명시되지 않은 거는 제한을 하라고 이야기하고요. 탈수 예방을 위해서 물은 8컵을 드시는데 그게 1.5리터에서 2리터입니다. 익히지 않은 음식, 길에서 파는 생과일, 튀기거나 기름진 음식은 피하시고 매일 섭취 가능한 식품 섭취량은 개인마다 호전 상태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국식으로 따지면 닭가슴살 누룽지에 달걀찜, 바나나 반 개, 영양보충 음료가 100ml짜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소포장해서 드시는 거고, 간식으로 감자 반 개나 감자 반 개를 제가 못 찾아서 이게 작은 걸로 했어요. 그리고 하몰란이 200ml 정도 되니까 요런 걸 드시면 됩니다. 자, 근데 기름기 없는 고기는 어떤 거리냐? 사태나 목심, 돼지고기는 등심이나 사태 쪽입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을 하는데, 그러면 기름을 눈에 보이는 기름도 제거하고 싶다. 일단 닭이나 오리는 껍질을 제거를 하셔야 되고요. 데치거나 삶으면 기름 사용을 줄일 수 있지 기름을 완전히 제거해 줄 수 있지는 않습니다. 살코기 위주로 드시는 겁니다.
자, 그럼 7주가 지났어요. 질병의 안정기 단계인데 노란색으로 밑줄 그어놓은 게 추가된 겁니다. 그래서 고구마를 조금 드실 수 있고 감자도 되고 잡곡밥, 익힌 렌틸콩, 병아리콩, 강낭콩 반컵, 키노아 같은 것들이 되고요. 잡곡밥이나 오트밀, 오트밀로 만든 빵이나 쿠키 종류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허용이 됩니다. 그리고 밀가루라든지 감자칩, 그죠? 요런 냉동 감자나 초콜릿 케이크, 쿠키는 다 제한이 되고 닭가슴살은 여전히 150g에서 200g, 달걀 2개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기름기 없는 등심이나 안심 200g 이하. 보통 1인분에 200g인데 식당에서 200g씩 주는 데는 잘 없을 거예요. 그래서 200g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집에서 직접 만든 두부는 허용이 됩니다. 감사하죠. 두부 만들기 되게 힘듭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한번 만들었는데 두부가 너무 싸다고 느꼈어요. 한번 만들어 보니까 햄, 소세지, 훈제오리, 생선 통조림, 해산물, 콩 가공품. 시판용 두부는 제한합니다. 왜? 두부가 상하지 않게끔 보존제나 첨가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외에 과일은 배, 키위, 청도복숭아 중 하나. 그리고 10주가 지나면 망고나 파인애플, 오렌지 등 소량 썰어서 반컵 정도 아주 쬐끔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린 과일, 여기서 언급되지 않은 과일은 12주까지도 제한을 합니다. 채소는 자, 마늘 생강은 앞부분에 6주까지는 양념으로 쓸 수 있지만 마늘 생강으로 뭐 드시는 거는 안 됩니다. 마늘 볶음 이런 건 안 되는데 이제 7주부터는 가능하고요. 컬리플라워, 브로콜리, 버섯 4-5개, 아이고. 그리고 호박 10주부터는 대부분의 채소 조금씩 드시는 건 가능한데 여기에서 언급되는 채소 외에 냉동, 케일, 아스파라거스, 샐러리는 제한을 합니다. 기름은 베이킹파우더, 조미되지 않은 아몬드, 호두 정도. 그래서 견과류를 소량 섭취하시는 건 가능한데 튀김도 가끔 가능하고 집에서 만든 집된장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판용 된장, 버터, 공장에서 만들어서 파는 제품들은 제한이 되고요. 물도 음료 종류는 6주까지 1단계랑 비슷합니다. 물, 허브차, 캐모마일, 직접 만든 오렌지 주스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집에서 직접 만든 두유 정도는 가능합니다. 요즘 두유 제조기가 유행하죠. 그걸로 하시는데 왜냐? 두유도 첨가제가 들어갑니다. 우유는 100% 우유지만 두유를 뒤에 보면 두유 드실 일이 있어서 그 포장지에 성분표를 보시면 콩이 100%가 아닙니다. 거기 첨가제, 보존제 같은 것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모든 우유, 유제품, 가공유, 쌀음료, 아몬드음료, 아몬드 브리즈 이런 거 드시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상업용 과일주스, 탄산음료, 인공감미료, 껌, 초콜릿이 제한됩니다. 그래서 2단계의 상차를 말면 쌀밥, 버섯, 가자미굴, 참치 달걀젓, 백김치, 백설기, 딸기, 캐모마일 이런 걸로 간식을 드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3단계는 관해기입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균형 있는 식사로 드시고 개인의 증상에 따라서 종류랑 먹어서 배가 아픈데 드시는 건 아니겠죠. 알레르기 있는 음식까지 드시라는 건 아니고요. 치료의 경과에 따라서 양호함에도 불구하고 영양 상태가 정상적으로 되지 않고 충분하게 못 먹으면 그때도 경구 영양 보충음제로 하루의 필요량을 충족시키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특정 식품에 대해서 복통설사, 팽만감이 발생할 수 있으면 어떤 음식이 나의 증상이 이런 걸 일으키는지 아시려면 식사일지를 쓰셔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쓰기 싫다 그러면 휴대폰에 다 사진을 찍을 수 있죠. 찍으셔서 뭘 먹었을 때 배가 아픈지 정도는 확인해 보셔야 돼요. 어떨 때. 그래서 사진을 쭉 훑어보시면 특정한 음식이 공통적에 보이게 되면 그 음식은 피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허용식품 보시면 쌀밥, 보존제 없는 쌀국수, 쌀가루, 감자도 껍질 벗겨서 꿀, 설탕, 잼, 잡곡, 고구마, 오트밀, 파스타까지 허용이 되고요. 고기는 닭고기는 이제 껍질이나 날개나 내장 종류가 기름 부위가 있고요. 요런 것들이 제외가 되고, 달걀, 기름기 적은 흰살 생선, 가자미, 동태. 아마 이게 외국 선생님이 만드셔서 그날은 조기를 잘 안 주시나 봐요. 조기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왜 조기가 없지 이러고 봤습니다. 그리고 신선한 해산물, 치즈, 콩류, 두부 같은 게 있고요. 과일은 사과, 키위, 오렌지, 체리, 파인애플, 망고, 포도, 메론, 복숭아, 살구. 그리고 채소는 장협착증이 없다면 제한 식품의 모든 채소, 제한이 케일, 샐러리는 관해가 돼도 제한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근데 나는 케일, 샐러리 먹어도 괜찮더라 이러시면 드셔도 되죠. 그래서 하고 기름은 조미되지 않은 아몬드, 요즘에 허니버터 아몬드 뭐 이런 거 많이 드시죠. 그런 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올리브유, 카놀라유, 레몬, 라임, 소금, 후추, 시나몬 스틱, 허브잎 중에 뭐 허브잎은 민트, 오레가노, 로즈마리, 바질, 타임, 딜, 파슬리, 된장 같은 것들이 되고요. 자, 음료는 생수, 허브차, 직접 착즙한 오렌지 주스, 우유가 드디어 들어갑니다. 근데 주의식품에 두유가 들어갑니다. 여기서 왜 갑자기 주의식품으로 들어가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쌀음료나 아몬드 음료, 티백, 커피, 상업용 과일 주스, 탄산음료 같은 걸 보시면 되고요. 유제품은 감자튀김은 다 주의하셔야 합니다. 곡물로 튀긴 것들, 그리고 가공품, 햄, 소시지, 생선 통조림을 이용한 패스트푸드 이런 것들, 그리고 말린 과일, 감, 석류, 백년초, 패션 후르츠, 뭐였죠? 과일 통조림이죠. 아이고 죄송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 그리고 기름은 마가린, 시판소주, 샐러드 드레싱, 칠리 소스, 토마토 케첩, 마요네즈, 시럽 같은 것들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배제식 식사를 하시면 자극적이지 않게끔 이렇게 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흰밥에 소고기, 목국에 갈치구이, 콩나물국지, 백김치, 그리고 고구마 반개랑 영양보충 음료로 이렇게 간식으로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배제하는 음식을 정리해보면 동물성 지방이 함유된 음식, 당분이 많은 것, 가공육, 인공감미료, 인공감미료가 상당히 포함된 대부분의 인스턴트 식품들. 그래서 우리가 레토르트 식품이라고 해서 즉석식품들은 다 보존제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니까 3분 카레 이런 거 드시는 거 주의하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유화제가 첨가된 아이스크림, 마요네즈, 디저트, 베이커리류입니다. 자, 보시면 지속적으로 배제를 권하는 음식이 아까 소거화된 식사랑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공통된 거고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 1에서 6주는 내가 하루에 먹어야 되는 양의 50% 정도만 식사를 하시는 건데, 식품이 섭취 가능한 식품 외에는 지금 제가 허용되는 식품 외에는 드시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저 허용되는 음식으로 50% 채우기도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채운다고 해도 6주 동안 메뉴가 굉장히 단순해지죠. 이거를 지속해서 먹을 수 있냐? 그건 관건이죠. 나머지는 50%를 영양 보충 음료로 하시는 거고요. 7주에서 12주는 1단계보다 고기, 과일, 채소 섭취량이 증가하고 조금 다양해지죠. 허용된 식품을 중주하고 빵도 섭취 가능하고 10주부터는 대부분의 과일, 채소를 허용이 가능한데 음식으로 먹는 양이 늘어서 25% 정도만 영양 보충 음료로 충당을 하시면 됩니다. 관해기가 되면 굳이 영양 보충 음료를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요구량만큼 드시면 상관이 없는데 도저히 못 먹는다 이러실 때는 이런 걸 하셔야 되는데 냉동품, 가공류, 탄산음료들은 섭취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가공식품 안 먹고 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일단 단체급식에서 다 쓰고, 그죠? 요즘 집에서 삼식이가 없죠. 도시락을 싸가 다니시려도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게 딜레마죠. 자, 그리고 발생 시 장협착이 있어서 섬유소를 제한해야 되는 경우 저잔사식이라고 해서 보통 우리가 하루에 섬유질을 20에서 25g 정도를 섭취하는데 저잔사식, 저섬유식은 하루에 10g 정도로 제한하는 겁니다. 일단 섬유소가 많은 음식은 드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나가는 저잔사식입니다. 딱 보면 그렇게 맛있어 보이진 않죠. 그래서 잠깐 동안 드시는 겁니다. 이거 오래 드시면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받을 수는 없고요. 제한되는 식품이 콩이나 잡곡 종류, 고기는 조개살이나 질긴 고기, 고기 힘줄이 있는 거, 그리고 콩비지, 갈치, 갈비나 핫도그처럼 기름기 많은 것들, 채소는 양상추, 오이를 제외한 모든 생채소, 양배추, 양파, 브로콜리, 샐러리, 컬리플라워, 콩나물, 건모기, 냉이, 고사리, 고추, 쑥, 부추, 더덕, 도라지치, 무말랭이, 말린 가지, 느타리, 파, 해초류. 정말 많죠.
그래서 저잔사시 의사 선생님도 잘 처방을 안 하지만 환자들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그리고 지방의 호두, 땅콩, 잣, 아몬드, 호박, 해바라기씨, 과일은 모든 채소, 자두를 prune이라고 하죠. 그래서 주스, 섬유질이 많습니다. 자두가. 그래서 푸른 주스나 말린 자두, 푸른 이런 거는 드시는 건 안 됩니다. 섬유질 제한하실 때는 대추나 꽃감, 건포도, 바나나 같은 것들이 제한이 되고요. 우유는 종류는 크림스프, 우유, 치즈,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 가당된 우유들 있죠. 바나나, 딸기, 초코 우유, 아이스크림 쉐이크들이 주의를 하셔야 되고, 자극적인 고춧가루나 카레, 겨자, 된장, 청국장이 제한해야 합니다. 된장이 외수진 사람들 같죠? 그리고 팝콘, 감자튀김, 포테이토 칩, 웨하스 같은 것들이 제한합니다. 그래서 보통 하루 이틀, 2, 3일 정도에서 끝내시기를 원하는데, 자, 그러면 내가 먹고 싶은 게 섬유질이 맞냐 안 맞냐를 보실 때, 지난번에 오셨던 분 봤는데 아이폰은 검색이 안 됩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식품영양 정보를 치시면 요렇게 뜹니다. 회원 가입 안 하셔도 돼요. 바로 이용이 가능하고, 여기에 있는 데이터는 농업진흥청에서 저희가 몇 년에 한 번씩 모든 식재료를 저해서 검사, 성분 분석을 하는 거를 데이터를 갖고 오시는 것 같아요. 어느 어플 개발자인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좋습니다. 저는 잘 활용하고 있는데, 일단 식품명에 아무거나 치셔야 됩니다. 치셔서 나오면 요렇게 성분 표시, 누르면 요렇게 성분 표시가 나옵니다. 요게 기본값이고요. 그래서 내가 섬유소에 대해서 보고 싶다 이러면 성분 표시 설정에 들어가셔서 총 섬유소를 표시를 하시면 요렇게 뜹니다. 근데 뜰 때 0이 아니고 점이 나오면 분석을 안 한 겁니다. 이건 법적인 사항이 아니어서 검사하고 안 하고는 제조사 마음입니다. 특히 가공품은. 그래서 일반적인 거는 검사를 했는데 없으면 0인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점을 찍어 놓은 걸 없다고 생각하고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아니라는 거 감안하시고요. 아이폰은 지원 체계가 달라서 검색이 안 됩니다. 그냥 갤럭시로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기능성 위장장애, 배가 먹었는데 배가 아프거나 가스가 차거나 변비가 설사가 있을 때 저포드맵 식사로 가는데, 소화 과정에서 장의 흡수가 안 되고 대장으로 내려가서 발효되기 쉬운 당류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발효되기 쉬운 당류가 올리고당, 이당류, 단당류, 그리고 당알코올류라고 해서 앞글자를 따서 포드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거는 오래 하시는 게 아니고요. 이런 증상이 있을 때만 단기간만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포드맵이 어떤 거냐? 쌀밥, 감자, 완두콩, 두부, 유당제간 우유, 바나나, 블루베리, 딸기, 토마토, 가지, 호박, 당근 종류고요. 높은 것들은 잡곡, 보리, 강낭콩, 우유, 치즈, 아이스크림, 사과, 배, 복숭아, 양배추, 마늘, 양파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혹시 증상이 있을 때 요런 거를 시도를 해보시면 되는데, 입원 중에 포드맵 식사를 하고 싶다고 신청을 하신다고 해서 준비되는 건 아닙니다. 그냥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laughs> 증상이 있으실 때.